여러분들은 문제가 생기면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아, 때로는 사람들은 문제 앞에서 많은 고민을 하게 되지요. 내가 가만히 둘까? 내가 어떻게 해결할까? 하는 그런 고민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때로는 문제 앞에 괘씸해 하기도 하고, 문제 앞에 분노하기도 하고, 문제 앞에 어쩔 줄 몰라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아주 어린 아이라면 우리는 한 번쯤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되어지죠. 내가 참 슈퍼맨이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희들 어릴 때는 그런 마음도 가졌습니다. 내가 베토벤이었으면 좋겠다. 베토벤이 되어서 아주 저 악당들을 좀 물리, 물리쳤으면 좋겠다. 아주 힘이 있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정도의 생각을 하게 되어지지요. 그러나 이런 생각은 어린아이뿐만 아니라 청소년기에도 하고 어른 때도 똑같이 하게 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아니, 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행동하고 처신할 수 있을까? 내가 손을 봐줘야 하나? 아니면 내가 나보다 더 높은 사람을 통해서 내가 좀 그렇게 저 사람을 좀 어떻게 한번 해볼까? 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기는 것이 우리들의 솔직한 마음들 아니던가요? 자, 우리에게 만약에 내 인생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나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하는 그런 내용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 다윗이 나발에게 좀 먹을 것이 있는가 싶어서 소년들을 정탐병을 보내었지만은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주 거만하게 모욕적인 언사로서 이 다윗에게 그와 같이 도전함으로 인하여서 다윗은 노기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병사들을 이끌고 아주 나발을 죽이려고 작정을 하고 길을 나섰는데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의 지혜로운 언행으로 그 가는 길을 멈추게 되었죠. 그리고 다윗은 그 아비가일에게 이런 요지의 말씀을 오늘 읽었던 본문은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삼십이 절 그리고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걸쳐서 삼십이 절에 너를 보내신 하나님께 참 감사한다. 찬송을 드린다. 그리고 또 삼십삼 절에는 나를 막아준 것을 고맙게 생각한다. 그렇지 않았으면 친히 복수했을 것이다. 삼십사 절에는 너희의 식솔 중 그렇지 않았다면 한 남자도 남지 않았을 것이다. 뭐 이런 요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정도 모르게 나발은 왕과 같은 잔치를 하면서 자기를 위해서 잔치를 하면서 아주 먹고 마시고 놀았습니다.
아침에 그 일을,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났다는 일을 아내에게 소식을 전해 듣고 나발은 크게 낙담을 하고, 그리고서 결국 그 영혼이 열흘 후에는 떠나가게 되어지죠. 자, 그리고서 이 소식을 들었던 다윗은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발이 죽었다 함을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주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악행을 그의 머리에 돌리셨도다 하니라. 자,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과연 무엇인가? 때로는 억울한, 억울한 일, 때로는 힘든 일, 때로는 참지 못할 그와 같은 노를 불러일으키는 그 문제 앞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과연 누가 해결자가 되어야 할 것인가? 누가 해결자인가? 첫째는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원리를 얻게 되는 것은 친히 원수를 갚으려고 하는 행위는 악한 행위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이 나발의 괘씸한 이 행동, 정말로 손을 봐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주 징계하러 칼을 들어서 그리고 치러 갔지만은 이 아비가일로 인하여 그는 그것을 멈추게 되었습니다. 그리고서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지요. 이것은 아주 나쁜 행위다. 그래서 나중에 나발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서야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나발에게 당한 나의 욕을 하나님께서 갚아주셨다. 종으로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나님께서 막아주셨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하고 삼십구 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은 분명히 자기 행위가 악하고 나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너무 분노하여 감정을 참을 수가 없었지요. 그래서 칼을 갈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은 이와 같은 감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원수를 갚아야 하는가, 어떻게 복수를 갚아야 하는가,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가. 그렇습니다. 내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을 내가 직접 판단하고 원수 갚는 일을 멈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다윗이 깨닫게 되어진 것은 하나님께서는 아, 사랑하는 자가 친히 원수 갚으려는 행동을 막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아비가일을 통해서 친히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이 막아주셨습니다. 특별히 옆에 있는 아내를 통해서, 특별히 사랑하는 또 친구들을 통해서, 때로는 주변의 성도들을 통해서, 때로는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그 모든 원수 내가 직접 갚으려고 하는 일을 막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그와 같이 친히 사람을 보내 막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 본문을 통해서 이 우리가 배운 영적인 어, 교훈은 무엇인고 하니, 내가 원수 갚는 일을 물러서면은 하나님이 직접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내가 갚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그것이 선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갚으시고 하나님이 친히 갚아주시는 것이지, 내가 심판자가 되고 내가 판단자가 되고 때로는 내가 그 상황에 대해서 심판자가 되어서 저 그와 같은 불합리한 일들을 가만히 둬서는 안 되겠다고 하는 그런 정의감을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그때까지는 정의롭지만 내가 판단하고 내가 심판하고 내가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악한 일인 것입니다. 심판자는 누굴까요? 하나님이 심판자입니다. 하나님이 판단자이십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심판자의 위에까지는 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잘못한 일이라면 하나님께서는 멈추게도 하시고, 그리고 내가 잘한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직접 친히 그 모든 것을 다 갚아주신다는 믿음을 우리는 갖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원수를 갚으려고 하면은 절대로 하나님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믿는 사람이 뭡니까? 누구를 믿습니까? 하나님을 믿습니다. 무엇을 믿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나를 도와주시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는 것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가는 길에 거침이 있을 때는 그 내가 사랑하는 자녀가 슬퍼하고 힘들어하고 지칠 때마다 그때마다 위로하고 힘주시고 막아주시고 해결하는 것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힘들 때마다 때로는 내가 갚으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갚아주신다. 오늘 삼십구 절의 말씀, 여러분, 나발이 죽었담을 보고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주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사실은 이것까지 여기까지 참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본문이 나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원수 갚는 것을 막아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갚을 때는 부작용도 없고 하나님은 그런 사랑하는 자녀에게 덤으로 선물도 주신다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부작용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꼭 해결하려고 보면은 또 시간이 지나면 부작용이 생겨납니다. 하나님께서는 깔끔하게 다 해결해 주었습니다.
열흘 후에 그만 이 사람을 시름시름 아프게 해서 그만 그렇게 그만 세상을 보내버리게 합니다. 그리고 어떤 덤을 얻었습니까? 바로 이 죽고 난 이 나발이 죽은 이후 그의 아내 아비가일까지도 다윗에게는 너무나도 지혜로운 여인임을 그는 칭송을 했죠. 그 아비가일에게 그렇게 아내가 되어줄 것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비가일의 그 겸손함이 여러분 어디까지입니까? 오늘 본문에 봤더니 이 삼십구 절 하반절에 봤더니 자기 아내로 삼으려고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말하게 했더니 이 아비가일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윗의 사십 절입니다. 다윗의 전령들이 갈멜에 가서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당신을 아내로 삼고자 하여 우리를 당신께 보내더이다 보냈습니다 했더니 아비가일이 이렇게 말을 전합니다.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이르되 내 주의 여종은 내 주의 전령들의 발 씻길 종이니이다. 나는 그렇게까지도 안 되는데 어떻게 나를 그렇게 높여줍니까? 참 겸손함의 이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원수 갚는 일을 하나님께 맡기게 되면은 기가 막힌 일을 당했을지라도 원수를 그냥 가게 우리는 놔둬야 됩니다. 하나님이 갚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에게는 덤으로 선물까지도 주신다. 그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때로는 내 감정을 참지 못할 때가 많이 있지요. 내가 정말로 분노하여 내 감정을 추스르지 못할 때가 있고, 내가 함부로 말할 때도 많이 있고, 내가 손을 들어서 내가 은밀하게 그와 같이 심판을 하려고 합니다. 심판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고 문제 앞에 서게 될 때 내가 그 모든 것들을 악행을 저질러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하나님께서 친히 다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악을 막아주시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이 덤으로까지도 은혜를 베풀어 줍니다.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런 오늘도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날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